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9월 오늘 3일입니다. 저는 회사에서 이제 일 마치고 퇴근하면서 0시부터 이제 걸어왔습니다. 걸어오면서 동서 아파트까지는 이제 신발 신고 딱 와서 동서 아파트에서부터 이제 맨발로 걸어서 강초마을 뒤로 해서 이제 여기는 대구 동구 체육시설 공원에 있는 동촌 인조잔디 축구장 둘레길에 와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맨발 걸으면서 조금 한 해볼까. 지금 현재 지금 걸어오면서 지금 그건 한 10,000보 정도, 1시간 반 걸어왔기 때문에 10,000보 정도 지금 걸었습니다. 걸으면서 9월 18일 날 이제 10만 보 걷는 걸 이제 어떻게 좀, 사실 맞습니다. 사실 오늘 한번 보자. 집에서 10시대가 나왔거든요. 10시대가 나왔으니까 지금 1시 반, 1시 반 정도 됐으니까 한번 시간, 몸이 굉장히 피곤합니다. 피곤하면서도 이제 맨발 걸으면은 그렇게 피곤한지 잘 모릅니다. 그래, 땅속에 자유전자가 우리 몸으로 항상 올라와서 이제 면역력을 키워준다. 그러고 이제 땅에 기가 이제 우리 몸으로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좀 한 3시까지 아니면 5시까지 한번 걸어보고 체력이 좀 소진되면은 어떻게 하든지 간에 지금 현재는 열심히 걸을 겁니다. 열심히 걸어서 9월 18일 날 10만 보 걷는데 이제 체력이 좀 키워야 되니까 최대한으로 열심히 열심히 걸어서 좀 많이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이제 체력 증강, 체력을 키워서 9월 18일 날 이제 10만 보 열심히 걸어서 이제 조기 달성하기 위해서 이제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 하고, 이래 맨발 걸으면 모든 병이 이제 저 뭐야, 혈관, 피 90% 이상이 전부 다 피 관련돼서 이제 저 모든 병이 생깁니다. 그래, 혈관이 그래 이상이 있다. 안 그러면 활성산소 때문에 산소 흡입이 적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병의 원인이 이제 활성산소다. 활성산소 방해로 인해서 고혈압이라든지 뭐 이래 피가 끈적끈적해집니다. 그래, 끈적끈적해지니까 모든 게 이제 신장, 콩팥에서도 이제 피를 여과해 줍니다. 여과하는 과정에서 피가 끈적끈적하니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끈적끈적한 피가 콩팥에 와서 콩팥 이제 사구체 피를 한번 더 걸러줍니다. 더 걸러주는데 맑은 피 같으면은 힘도 안 들고 하는데 끈적끈적한 피가 들어오니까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오래 걸리면서 이제 하니까 사람 몸이 빨리 피곤해진다. 그래, 혈관만 깨끗하면 모든 병을 다 치유할 수 있다. 그래, 혈관을 깨끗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이제 한 10년 정도 밖에 안 걸렸습니다. 지금 10년 정도 됐는데 발견된 지가 개발이 아니고 발견이죠. 발견. 예, 땅속의 자유전자가 우리 인체로 올라와서 활성산소와 만나면 이게 중화됩니다. 중화돼서 다시 땅속으로 이제 흡수된다. 그러면 우리 몸에 이제 병이 없는 거죠. 병이 없어지면서 이제 맨발로 걸으니까 오장육부가 강해지니까 이제 혈관, 심장에서 피가, 깨끗한 피가 나와서 이제 활성산소 방해 없이 모든 이제 온몸으로 이제 깨끗한 피를 공급할 수 있다. 공급해주면은 세포, 이제 활성산소 방해로 세포 이제 영양분을 이제 공급 못해서 세포들이 이제 휴먼 상태가 됩니다. 나이 먹으면 이제 휴먼 상태가 많이 되는데 그 휴먼 상태가 활성산소가 우리 몸에 없기 때문에 그 휴먼 세포들이 영양분을 흡수하면서 섭취하면서 온몸 모든 장기, 그래 세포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든 장기, 뭐 장기에. 그러니까 이 휴먼 세포가 열심히 활동만 하면은 모든 병을 다 치유된다. 네. 원인은 그겁니다. 그래, 40대 40 중반 이상 넘어가면 전 거의 다 이제 휴먼 세포가 많이, 많이 자꾸 생깁니다. 우리 몸에 활성산소가 자꾸 채이는 거죠. 활성산소가 채이면 요산도 채입니다. 그 비례하기 때문에 활성산소와 요산은 비례합니다. 그래 같이 채입니다. 그 요산이나 활성산소나 살, 세포만 녹아 죽입니다. 그래 뼈도 막 요산, 산이다 아닙니까? 산, 나이가 많이 먹으면 이제 뼈도 막 사쿠입니다. 그래 나이가 많이 먹고 이제 활성산소 많고 하면은 그 나이가 드시면 이제 뼈가 약해지잖아요. 그래 전부 다 그런 게 활성산소 원인, 요산 원인입니다. 그래 맨발 걸으면 요산, 활성산소가 없어집니다. 없어지니까 우리 몸이 건강해진다. 그리고 이제 건강해지는 원인이 건강해지고 모든 병을 치료됩니다. 치료되고 암도 치료되고, 그리고 노화 방지 최대 노화 방지를 방지해 줍니다. 그래 피가 혈관 속에 피가 깨끗한 피가 계속 순환되고 계속 되니까 계속 깨끗해지는 거지요. 모든 장기가 깨끗해진다. 그래 최대의 노화 방지하는 게 맨발 걷기다. 그러고 이제 뇌 활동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 치매, 뭐 파킨슨병 이런 거 거의 다 병을 안 걸린다. 그래 이제 나중에 이제 치매도 안 걸리고 하니까 이제 노후 생활에 행복까지 노후에 다 만족한다. 그래 열심히 맨발로 걸으면은 노후에 행복하다. 그래 그리고 생명 연장 100세 시대, 앞으로 100세 시대 들어옵니다. 100세 시대 오면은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다. 맨발 걷기를 하면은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다. 그래 신발 신고 하루에 1시간 운동하던 거 이제 신발 신고 30분, 맨발 걷기 30분, 그러니까 30분 30분 논아서 하면은 건강한 노후 생활을 할 수 있다. 노후 생활 보장됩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